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청인은 군인으로서 한 달 소득이 삼백만 원대입니다. 하지만 혼인은 하였으나 아직 아이가 없고 배우자도 사업활동을 하고 있어 일 인 생계비만 적용시켜 개인회생을 진행하다 보니 한 달 변제금이 이백만 원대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삼십육 개월 동안 이 변제금을 그대로 납부할 것이 아니라 납부 도중 아이가 생긴다면 변제계획 수정허가 신청을 하여 변제금을 조정하여야 합니다. 인가 후에도 부양가족이 생긴다면 수정허가 신청 제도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충청남도 서산시에서 거주하는 구십이 년생 남성입니다. 군인의 신분으로 소득이 확실하고 변제율이 높으니 접수 후 이 일 만에 금지 명령이 인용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삼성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농협은행, 한국캐피탈, 서울보증보험, 에스비아이저축은행, 애큐온저축은행, 하나저축은행, 서민금융진흥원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일억 천삼백사십오만 천육백삼 원이며 이자 구십일만 천팔백오십육 원, 합계 일억 천사백삼십육만 삼천사백오십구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삼백오십만 칠천구십팔 원에서 공제금액 백팔십오만 원을 제외한 백육십오만 칠천구십팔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고, 보험 사백십팔만 오천백이 원에서 공제금액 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이백육십팔만 오천백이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고, 자동차가 세대라서 환가 예상액 합계 천오백구십오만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배우자 사업장 임차보증금 오백만 원과 주거지 배우자 명의 임차보증금 삼백만 원의 이분의 일인 사백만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고, 예상퇴직금 삼천구백구십칠만 이천칠백팔십 원이 있으나 군인의 퇴직금은 전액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이천사백팔십육만 이천이백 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구 년 십일 개월을 근무 중에 있으며 자녀가 없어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서산시의 관할 법원인 대전지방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배우자 명의 임대보증금 삼백만 원의 임차주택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배우자의 사업 운영 실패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삼백십이만 구천육백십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구만 육천육백구십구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이백삼만 이천구백십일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